М?
예, 안녕하세요.
Свинота?
화천의 고추잠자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
러시아에서 견학을 왔어요. 이제 안드레하고 코이스트 왔는데, 코이스트는 5,000군을 키우는데, 5,000군. <laughs> 근데 5,000군을 키우는데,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.
Ебать.
이제 러시아 쪽에는 그 코카시안 계열이죠. 코카시안 계열인데, 이쪽으로 이제 한번 견학을 와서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오늘 열심히 일하고 <laughs> 맛있는 고기를 구워 먹어요. 어머니 고기 구워줘가지고, 네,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아우, 데이도 고생이 많아요. 우리 저 이쁜이.
А, ну ничего себе видео.
오늘은 유튜브에 올려서 러시아에 이렇게 보라고, 러시아 와이프 보라고 이렇게 같이 찍습니다.
Конечно, я не разрешаю.
식사하는 모습. 김치도 되게 잘 먹어요. 코시트. <laughs> 아, 저 안드레도 김치도 잘 먹고 거의 뭐 한국 사람이에요. 한국 사람.
Можно вопрос? А что как индеец бреется?
응?
Что как индеец бреется?
네, 오늘 땀 삐질삐질 흘리고 일하고 맛있는 점심 식사입니다.
Там, кулачками ты заправляешь. Видишь? Ебать, ты видел, как там освещение?
화천에서.
Нихуя не видно, что там бреется.
고추잠자리.